모석희님이시죠?
네.
연락 받았습니다. 근데 갑자기 온 손님 때문에 10분 정도 기다리셔야 되는데.
괜찮아요.
감사합니다. 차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죠.
그래서 나보다 MC그룹 사모가 더 중요하다?
MC 사모님은 우아한 이미지를 추구하는 데다 노출되는 걸 싫어하세요.
뭐야? 그쪽은 우아하고 난 노출증 환자다. 뭐 그런 얘기지?
그게 아니라.
Oh my. <laughs> 얘가 아주 사람 빡치게 하는 재주가 있네. 넌 그냥 시키면 시키는 거나 하고 까라면 까면 되는 거야. 알아들어? 하는 소리나 하는 주제에. 어서 건방지게 이래라 저래라야! 너 내가 웃음니? 웃어!
이게 누구야?
저건 또 뭐야?
VIP룸 전세 내고 시간 오버한 사람이 누군가 했더니 채나리 씨네.
아, 기다리는 중이셨구나. 내가 아직 상담이 안 끝나서 그러는데 그 입 좀 쳐닫고 꺼져줄래?
사회적 체면도 있는데 그만하지.
지가 뭔데?
좋은 말 할 때 빨리 끝내.
이것들이 오늘 아주 쌍으로 씨. 이게 죽으려고 진짜. 야, 너 거기서 거기 안 서? 이씨.
액션 사극 찍어? 왜 함부로 먹었어?
이게 진짜 죽으려고 야! 너 안 서? 야! 일로 안 와? 일로 와. 갈 곳을 잃었냐?
네.
아씨! 아씨! 아! 야! 아, 씨! 너 거기 안 서! 너. 야, 너 오늘 사람 잘못 건드렸어. 일로 와. 일로 와. 마!
진짜, 야!
쫄깃.
열받아, 진짜. 야! 야! 너 말이야, 아이들 봐.
그만하라고 했지.
야, 너 내가 누군지 알고 까부는 거야? 이거 놔라. 이거 안 놔! 아이고.
아, 이제 흉기까지 들고 대단하네 진짜. 오늘 또 경찰서 갈래요?
그쪽하고 상관없는 일이니까 비켜.
괜찮으세요? 다친 데 없어요?
어려.
아, 참고로 저희 아버지가 최나래 씨 팬입니다.
그래요. <laughs> 반가워요. 너무 고마워요.
안 나?
그 예쁜 여자한테 질투하는 건 이해는 가는데 요즘 유치하지 않나? 아까 보니까 운동도 좀 한 것 같은데 유단자가 이런 흉기까지 들면 이거 특수폭행인 거 알아요?
괜찮아. 난 초범인데다 돈 많거든.
괜찮아요? 어디가? 안 나? 어디가? 하상무, 이제 왔어요. 이 여자 당장 구속시켜.
아니, 왜 탑에서 나서죠? 뭐예요? 이 상황은?
모철이 회장님의 외동딸 모석희 아가씨입니다.
Oh my. 아니 그럼 뉴욕에서 15년째 혼자 살고 있다던 그 또라이. 아, 또라이.
아니, 왜 탑에서 이 여자를 케어하냐고요.
MC그룹 전속 모델이라 가족에 준하는 서포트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서포트가 아니라 스폰서겠지. 이 여자 누구 거예요? 완수 오빠? 모완준? 아니면 아버지?
그런 일 없습니다.
누구 여자든 상관없는데 이왕이면 좀 수준 있는 여자를 골라야지.
뭐? 이게 진짜 너 말 다 했어?
초등학교 졸업했니? 차례 지키는 거 배웠을 거 아니야. 아니면 머리가 나빠서 까먹었니?
여기 합의서에 서명한 분에 한해서 지금 여기서 현금으로 드리겠습니다. 대신 오늘 이를 어떤 경로로든 발설할 경우 3배의 위약금을 배상하셔야 합니다. 잘 아시겠죠?
예.
이지훈 씨,
예.
하재호 씨, 유정은 씨,
진짜 주신 거야?
김성경 씨.
우린 구면이군요.
아, 네. 저는 서명하지 않겠습니다.
합의금이 부족해요?
아, 아니요. 전 촬영 안 했는데요.
대신 목격했잖아요. 서명을 해야 우리가 마음을 놓죠.
그쪽이 서명을 원한다고 해서 제가 꼭 서명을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아, 저 최나래 씨 팬이라서 소문낼 일 없습니다. 네, 예. 죄송합니다. 예, 사장님. 아, 예. 뭐라고요? 아니, 갑자기 보증금을 올려달라뇨. 아, 요즘 우리도 장사한다고 힘들어 죽겠는데 그러지 마시고 사정 한 번만 봐. 여보세요?
왜 그랬어?
또 뭡니까?
돈 필요하잖아. 근데 어서 부려?
말꼬리를 계속 잘라먹네. 나는 정당하게 일해서 번 돈만 받아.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어. 됐냐?
전화해. 돈 많이 줄게. 같이 일하자. 채나래가 꼬맹이 서진이 엄마군요. 근데 내가 모르는 동생 또 있어요?
없습니다.
하긴 한상무가 모르는 일은 없겠죠.
아버지, 우리 힘든데 장사 그만할까?
힘들긴 뭐가 힘들어.
아니, 아버지 이제 연세도 드셨고 나 로펌 취직하면 뭐 월급도 많이 받을 텐데 아버지 쉬시면 좀 좋잖아.
수임한 게 잘 안 됐어? 여태껏 돼지갈비 팔아서 너 키우고 입히고 대학까지 보냈어. 이제 단골 손님도 많이 생겼는데 힘 닿는 데까진 해야지. 아 참, 너 건물주랑 통화했냐? 아, 자꾸 나한테 보증금 얘기하길래 너랑 얘기하라고 그랬지. 아들이 변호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목에 힘이 팍팍 들어가더라고. <laughs> 야, 너한텐 쫄아서 보증금 올려달라는 얘기 안 하지?
어, 뭐 별말 없던데.
같은 번호로 계속 문자를 보냈어. 도대체 누굴까? 전화해. 돈 많이 줄게. 같이 일하자.
아휴, 내가 미쳤지. 그 또라이를 뭘 믿고. 아휴. <clears throat>
왜 전화 안 해? 내일 만나.
어?